삼림지대에서 야생 멧돼지는 매우 파괴적인 동물로 여겨집니다. 날카로운 엄니, 근육질의 체구, 그리고 공격적인 행동을 갖춘 멧돼지는 자연 경관을 파괴하는 놀라운 능력을 지녔습니다. 미시시피와 같은 지역에서는 농경지로 침입하여 농작물을 파괴하고 하룻밤 사이에 수천 달러에 달하는 경제적 손실을 초래합니다. 재산 피해 외에도 가축을 위협하고 지역 생태계를 교란하는 질병을 옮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공중보건과 환경 안정성에 대한 광범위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증가하는 위협에 대응하여 개입이 필수적이었습니다. 이는 증가하는 야생 멧돼지 개체수를 관리하고 농촌 지역을 보호하기 위한 집중적인 노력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지정된 구역에 도착하자마자 팀은 모든 총기와 장비를 철저히 검사했습니다. 지체할 시간이 없었던 그들은 위험이 어디에나 숨겨져 있을 수 있음을 알고 전략적으로 지형을 분산시켰습니다. 약 십오 분간의 침묵 후 빽빽한 덤불 사이로 사냥개들의 울음소리가 뚜렷하게 울려 퍼져 먹이가 있음을 알렸습니다. 덤불 사이로 움직임이 감지되었고 멧돼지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지체 없이 명중한 사격이 가해졌고 멧돼지는 쓰러져 탈출할 기회를 완전히 잃었습니다. 팀은 멧돼지들의 은신처로 알려진 산악지형으로 더 깊이 진군했습니다. 개들의 짖는 소리가 더욱 거세져 근접을 알렸습니다. 갑자기 멧돼지 한 마리가 은신처에서 뛰쳐나왔습니다. 결정적인 총격이 이어졌고 멧돼지는 비틀거리다가 쓰러졌습니다. 다른 팀원들은 탈출로를 차단하기 위한 위치를 정해두었습니다. 팀원들은 공조하여 다른 멧돼지를 몰아넣는 데 성공했고 명중탄으로 재빨리 제압했습니다. 한편 추가 추적이 진행 중이었다. 숲을 조심스럽게 이동하던 다른 팀원이 희미한 움직임을 듣고 곧 다가오는 멧돼지 무리를 발견했다. 주저, 주저없이 총을 쏘아 목표물을 제거했다. 멧돼지의 교활한 습성 때문에 팀은 끊임없이 경계했다. 근처에서 또 다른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나자 즉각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빠르고 정확한 사격으로 또 한 번 확실한 명중을 확보했다. 밤이 깊어지자 추격은 계속되었습니다. 일부 대원들은 지형 깊숙이 파고들었지만 다른 대원들은 숨어서 활동의 흔적을 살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익숙한 실루엣이 나타났고 적절한 순간에 단 한 발의 총격으로 표적을 쓰러뜨렸습니다. 이 지속적인 활동은 단순히 동물을 추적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 동물들이 야기하는 점점 더 심각해지는 위협으로부터 농지와 지역사회를 보호하기 위한 더 광범위한 계획의 일환이었습니다. 수확기에는 멧돼지가 숲에서 자주 나타나 들판을 침략하는데 특히 며칠 밤 사이에 멧돼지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멧, 멧돼지의 출현 시기는 농부들에게 심각한 위험을 초래하기 때문에 예방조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사냥이 시작되자 총기와 사냥개를 동원하여 대비했습니다. 사냥대는 숲 가장자리에 모인 후 사냥개를 풀어주었고 사냥개들은 즉시 사냥감의 냄새를 빠르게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짖는 소리가 들리는 순간 팀은 접촉이 있었음을 직감했습니다. 한 대원은 대규모 멧돼지 무리가 목격된 곳 근처의 고지대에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멧돼지들이 언덕을 오르자 개들이 뒤에서 압박해왔습니다. 큰 총소리가 울려 멧돼지 한 마리를 맞췄습니다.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멧돼지 무리는 더 넓은 지역을 탐색하기 위해 흩어지기 시작했고 각자는 집중력을 유지했습니다. 약 삼 미터 떨어진 가까운 거리에서 또 다른 멧돼지가 아무런 예고도 없이 나타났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사격으로 멧돼지는 즉시 제압되었습니다. 다음 조우도 마찬가지로 순조롭게 진행되기를 바라며 계속 노력했습니다. 숲 깊숙한 곳에서는 더 많은 짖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사냥꾼이 즉시 대응했고 정확한 사격으로 숨어있던 멧돼지를 쓰러뜨렸습니다. 이 시나리오는 침입성 야생 멧돼지 개체군 관리의 복잡한 어려움을 보여줍니다. 단순히 제거하는 문제가 아니라 작물을 보호하고 가축을 보호하며 생태계 교란을 방지하기 위한 협력적인 작전이 필요합니다. 적절한 조율, 훈련된 팀, 그리고 시기적절한 개입을 통해 돌이킬 수 없는, 없는 피해를 입히기 전에 위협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몇 시간 동안 추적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냥개들은 놀라운 에너지와 정확성으로 계속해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들의 노력은 또 다른 야생 멧돼지를 찾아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정확하고 효과적인 사격으로 신속하게 제압했습니다. 매번 성공적인 조우를 할 때마다 다가오는 수확기에 위협이 하나 줄어들었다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숲이 다시 고요해진 후 개들과 다시 합류하기 위해 팀은 지피에스 추적을 사용했습니다. 개들은 근처 경사면 반대편에 모여 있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갑작스러운 움직임, 즉 어두운 형체가 잠깐 나타났습니다. 적절한 순간에 단 한 발의 총격이 야생 멧돼지를 즉시 쓰러뜨렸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순간은 종종 몇 초밖에 지속되지 않기 때문에 근처에서 먹이가 감지되면 대비 태세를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지형을 더 탐사한 결과 야생 멧돼지들이 흔히 풀을 뜯는 좁은 길을 발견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한 채 팀은 경계 태세를 유지했습니다. 잠시 후 강렬한 짖는 소리가 터져 나오더니 검은 털의 멧돼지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총격이 이어졌고 상황은 빠르게 해결되었습니다. 주변 숲에 소리가 울려 퍼지며 또 한 번의 성공적인 조우가 끝났음을 알렸습니다. 하루가 저물어 가면서 팀원들의 피로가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성취감은 남았습니다. 지역 농작물에 대한 위협이 크게 줄어들어 더욱 안정적인 수확을 보장할 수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풍부한 생태적 가치로 널리 알려진 오자크 국유림은 안타깝게도 야생 멧돼지 개체수의 급증에 유리한 서식지가 되었습니다. 멧돼지는 농작물에 피해를 주고 토양을 교란하며 인근 주택지를 점점 더 침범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농부와 토지 소유주 모두에게 심각한 우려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이른 아침 조율된 작전이 개시되었습니다. 아침 안개 속에서 팀은 은밀하게 위치를 잡았습니다. 한 대원은 싼 강경으로 지형을 관찰하기 위해 미리 설치된 사냥대에 올랐습니다. 멀리서 어두운 형체가 나타나 움직임을 알렸습니다.
멧돼지가 잠시 멈춘 사이 후퇴하기 직전에 정확한 사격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조우는 이러한 임무의 어려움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성공적인 결과는 팀 전체의 협동심과 빠른 반사신경에 크게 좌우됩니다. 탈출에 성공한 멧돼지를 발견한 다른 팀원은 재빨리 미리 지정된 차단 지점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미 총기를 준비한 상태였기에 단 한 발의 정확한 사격만으로도 멧돼지를 제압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 후 팀은 숲 깊숙이 들어갔고 곳곳에서 여러 차례 경보가 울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빠르게 움직이는 멧돼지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침착함과 노련함을 보여준 사냥꾼 중 한 명이 소총을 들어 발사했습니다. 표적은 즉시 명중했습니다. 그 직후 멧돼지 두 마리가 더 나타났습니다. 빠른 속도에도 불구하고 재빨리 제압당했습니다. 일 분 만에 멧돼지 세 마리가 쓰러졌습니다. 보기 드물고도 강렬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조우는 팀 전략의 효과와 현재 진행 중인 위협의 심각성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작전이 초목이 빽빽한 지역으로 확대되면서 팀은 훈련된 개들의 도움에 더욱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울창한 숲에서 공격적인 짖는 소리가 울려 퍼지자 일행은 재빨리 발소리의 근원지를 향해 이동했습니다. 멧돼지 한 마리가 울창한 덤불 깊숙이 숨어 있었습니다. 상황은 금세 긴박해졌습니다. 총성이 울렸지만 팀이 표적을 육안으로 확인하기도 전에 멧돼지가 돌진해 왔습니다. 다행히 잠시 후 위협은 사라졌지만 대가를 치르지, 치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팀원 한 명이 부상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이 경험은 야생 멧돼지 방제 활동이 예측 불가능하고 잠재적으로 위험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고, 아무리 잘 계획, 계획된 임무라도 상당한 위험을 안고 있을 수 있음을 모든 관계자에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아무리 노련한 사냥꾼이라도 언제든 예측할 수 없는, 없는 위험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긴장감 넘치는 조우 후 팀은 재빨리 집중력을 되찾고 수색을 재개했습니다. 자연 위장 속에 숨어있던 한 관찰자는 멧돼지 한 마리가 자신도 모르게 숨겨진 함정에 발을 들여놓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날카로운 소리가 정적을 깨뜨렸다. 본능에 이끌려 멧돼지는 도망치려 했지만 불과 몇 미터 앞에서 쓰러졌다. 덤불에서 나오던 멧돼지가 결정적이고 적절한 총격을 가하자 상황은 다시 한번 수습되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무전으로 연락이 왔습니다. 팀원 한 명에게 수십 미터 전방에 발견된 멧돼지를 포획하라는 지시였습니다. 사냥꾼이 지정된 구역으로 이동하면서 정밀성을 확보하고 보복 가능성을 막기 위해 더욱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점점 더 인간의 존재를 경계하게 된 멧돼지들은 더 깊은 은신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훈련된 개들의 끈질긴 추적으로 멧돼지들은 하나둘씩 숨어있던 곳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모든 기회는 마지막 날까지 신속하고 효과적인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자연 다큐멘터리에서는 전통적인 사냥 방식이 흔히 볼 수 있지만 빠른 속도의 오토바이 추적이 더해지면서 새로운 역동성이 탄생했습니다. 이 방법은 기술과 속도뿐 아니라 점점 커지는 환경 문, 문제에 대처하는 적응력도 강조합니다. 이러한 기동성 높은 추적 활동은 농지를 훼손하고 인근 지역 사회에 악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진 야생 멧돼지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광범위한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추적견의 예민한 감각을 이용한 오랜 시간 추적 끝에 울창한 옥수수밭에서 큰 야생 멧돼지 한 마리가 발견되었습니다. 예측된 이동 패턴을 바탕으로 팀은 멧돼지가 근처 비포장도로를 건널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오토바이를 이용해 재빨리 위치를 변경했습니다. 멧돼지가 나타난 바로 그 순간 깔끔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격이 이루어졌습니다. 총알은 목표물에 명중했고 짧은 사투 끝에 멧돼지는 쓰러졌습니다. 사냥은 성공적이었습니다. 들판의 다른 곳에서는 다른 라이더가 움직임의 흔적을 적극적으로 살피고 있었습니다. 멧돼지 한 마리가 탁 트인 지형을 가로질러 도망치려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첫 번째 시도가 실패하자 라이더는 멧돼지의 도주로를 차단하기 위해 위치를 변경했습니다. 두 번째 총격이 이어졌고 멧, 멧돼지는 결국 직격탄을 날리는 뚜렷한 소리가 그 증거였습니다. 한편 팀의 다른 조원들은 옥수수밭 미로를 헤쳐나가고 있었는데 그곳에서 사냥개와 멧돼지 사이에 극적인 추격전이 펼쳐졌습니다. 몇 발의 먼 거리 사격에도 불구하고 멧돼지는 계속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빠른 접근으로 마지막 기회를 잡았습니다. 결정적이고 정확한 사격으로 위협은 무력화되었습니다. 연속된 성공적인 조우에 활력을 얻은 팀은 계속해서 주변을 살폈습니다. 약 오 분 후 또 다른 야생 멧돼지가 예상치 못하게 나타났습니다. 지체할 시간이 없었던 상황에서 신속한 대응으로 제압에 성공했습니다. 오토바이를 활용함으로써 탁월한 기동성을 확보하여 다양한 지형에서 신속한 조정과 신속한 대응이 가능했습니다. 또 다른 야생 멧돼지가 이동 중이라는 정보를 입수, 입수한 팀은 비포장도로를 따라 속도를 높여 멧돼지를 가로막았습니다. 멧돼지가 수풀을 뚫고 나오자 대응 사격이 연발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출현은 야생 멧돼지의 예측 불가능한 행동과 끊임없는 대비의 필요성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크고 명망 높은 돼지고기 가공업체의 정체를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바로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돼지고기 가공업체이자 전 세계적으로 사업을 운영하는 최대 규모의 돼지고기 수출업체인 데니시 그라운드입니다.
돼지고기 산업에서 이 회사는 중요한 제품 생산을 담당하고 있으며 전 세계 대부분의 슈퍼마켓에서 이 브랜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 데니시 그라운드 데니시 그라운드 기계에서 진행되는 과정을 살펴보고 돼지고기 가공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돼지고기 가공업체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데니시 그라운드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덴마크 협동조합이 축산 농가 운영을 목적으로 설립한 데니시 그라운드는 천팔백팔십팔 년부터 오 운영되어 왔습니다. 현재 덴마크는 다양한 판매망과 육류 생산 체인을 갖춘 세계에서 가장 광범위한 시스템으로 성장했습니다. 고품질 육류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축산 농장은 동물 관리 과정이 적절하게 이루어지도록 보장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기계 요구사항을 충족하도록 돼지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덴마크의 양돈 농장은 돼지를 선별하는 과정에 집중해야 합니다. 돼지는 건강이 양호하고 질병이 없어야 합니다. 모유 수유를 마친 후에는 가축 사료를 급여하고 약 오, 육 개월 동안 체중이 계속 증가합니다. 이 기간 동안 돼지는 꾸준히 사료를 급여해야 합니다. 또한 둥지 내부의 온도와 습도도 고려됩니다. 돼지의 배설물을 처리하고 물을 빼기 위해 축사에는 두꺼운 나무 덮개를 씌웁니다. 이는 박테리아 발생을 방지하고 축사를 항상 시원하게 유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축사는 항상 깨끗하고 위생적입니다. 돼지는 또한 처의 감염성 질병이나 질환의 전파의 제한을 받습니다. 돼지의 배설물은 비료로 가공되거나 거름으로 사용되거나 유기가스로 사용될 수 있으며 이 모든 것은 농장에서 이루, 이루어지는 다양한 활동의 귀중한 자원입니다. 비육 단계를 마친 돼지의 체중은 구십 킬로그램에서 구십오 킬로그램 사이입니다. 이것이 바로 돼지고기가 가공업체로 운반되는 지점입니다. 데니시 크라운, 저 데니시 크라운은 덴마크에서 가장 유명한 돼지고기 가공업체입니다. 더욱이 최고급 돼지고기로 만든 제품 제조 분야에서는 세계적으로 가장 잘 알려진 브랜드입니다. 데니시 크라운, 저 데니시 크라운은 돼지고기와 소고기로 만든 제품을 제조 및 판매하며 소규모 지점에서는 식품 및 기타 상품을 포함한 다양한 제품을 제조 및 판매합니다. 생산 과정에서 데니시 그라운드, 데니시 그라운드 가공업체는 식품의 품질과 안전성을 항상 높은 수준으로 유지합니다. 이 브랜드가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다는 사실 또한 성공에 기여, 기여하는 또 다른 요소입니다. 덴마크 왕실 도축 시스템에서 가장 큰 명성을 얻은 것은 바로 세비 기계입니다. 이 도축장은 매주 돼지 이천오백 마리와 돼지 오만 마리를 도축하며 유럽에서 가장 큰 돼지 도축장 중 하나입니다. 직원은 일백 명이며 주로 수출 시장을 대상으로 합니다. 공장 도축장에서 도축할 수 있는 돼지는 삼천팔백 마리입니다. 돼지가 공장에 도착하면 수의사가 건강하고 적합한지 검사합니다. 돼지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을 경우 도축 전 도축장에서 추가 검사를 실시합니다. 돼지는 육류 가공 전 씨오투 가스를 이용하여 길들이기 시스템에 투입됩니다. 이는 가공 전 동물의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이후 박테리아를 제거하고 털을 제거하기 위해 도축 후 소각합니다. 자동 가공 시스템에는 다양한 로봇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로봇 시스템은 내부 가공, 뼈 제거, 그리고 육류 세척을 담당합니다. 각 단계의 청결은 필수적입니다. 먼저 고기를 깨끗이 씻은 후 훈제육과 햄으로 가공할 수 있도록 조각으로 자릅니다. 이 단계를 수동으로 수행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작업자는 칼을 사용하여 가공에 필요한 살과 각 구성 요소를 분리합니다. 남은 재료는 작은 덩어리로 잘라냅니다. 그 후 가공 또는 수출 전에 저온에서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도록 포장해야 합니다. 소비자들은 덴마크산 다진 고기의 높은 품질과 질감 덕분에 꾸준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덴마크산 제품은 매장 시스템이나 슈퍼마켓, 식료품점 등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덴마크산 다진 고기가 더욱 만족스러운 맛을 선사할 것이라는 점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고기 섭취는 인, 칼륨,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비 십이를 포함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신체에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고기에 함유된 비타민 B는 사람들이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비타민의 주요 공급원입니다. 비타민 B는 신체에서 여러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혈액순환을 돕고 신체가 건강하고 활력 있게 기능하도록 유지하며 에너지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전 세계 다양한 요리의 취향에 맞춰 다양한 요리로 쉽게 변형할 수 있습니다. 데니시 크라운이 호르센스에 유럽에서 가장 높은 자동화 수준을 자랑하는 돼지 도축장을 운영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 대규모 시설에서는 로봇이 도살부터 도축까지 대부분의 작업을 처리하여 사람의 접촉을 크게 최소화하고 안전성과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첨단 자동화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동안 특히 유용했는데 많은 인력이 투입되는 시설들이 발병으로 인해 폐쇄되는 상황에서도 공장을 계속 운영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데니시 크라운은 전체 네트워크의 자동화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로봇 palletizer 설치, 에이아이 기반 slicing 등 도축장 현대화를 통해 생산성과 작업 환경을 모두 개선하기 위해 약 이십억 크로네, 약 삼억 이천만 달러를 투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투자는 자동화가 경쟁력 유지와 근로자 복지에 핵심적이라는 데 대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호르센스 공장은 최첨단 도축 라인 엔지니어링을 도입했습니다. 씨오더블유에이와 같은 회사가 설계하고 에스에프케이 Meat Systems와 타이푼 엔지니어링의 시스템을 갖춘 이 공장은 전기 도살, 탕침, 제모, 내장 적출, 분할, 냉각 과정을 자동화된 공정으로 처리하여 주당 최대 칠만 팔천 마리의 돼지를 처리할 수 있으며 엔지니어링 정밀성과 위생 중심을 결합했습니다. 또한 데니시 크라운은 덴마크 육류연구소 디엠알아이와 긴밀히 협력하여 지능형 육류 가공 로봇과 컴퓨터 비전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을 통해 기계는 도체의 생물학적 변이에 적응하고 적외선, 레이저를 통해 지방-지방 비율을 평가하며 에이아이 기반 안내를 통해 정밀하게 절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덴마크 크라운, 이 Danish Crown은 야심찬 기후 공약을 통해 지속 가능성을 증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돼지고기 일 킬로그램 당 온실가스 배출량을 최소 오십 퍼센트 감축하고 이천오십 년까지 기후 중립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학적 기반 목표는 유엔이 지원하는 에스비티이의 검증을 받았습니다. 탄소 배출 목표를 달성하는 동시에 회사는 지속 가능한 포장재의 개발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완전히 재활용 가능한 포장재를 사용하고 그때까지 포장재의 부피를 삼십 퍼센트 줄이는 것을 목표로 데니시 크라운은 스타트업 및 공급 업체와 협력하여 식품 안전 및 유통기한 기준을 유지하면서 퇴비화 및 분해 가능한 포장재를 혁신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그들은 포장을 넘어 환경적 영향에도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물 사용 최적화, 공정수 재활용, 부산물의 에너지 또는 바이오가스 전환, 그리고 폐기물을 줄이고 순환 가치 흐름을 창출하기 위한 접근 방식인 분뇨의 책임감 있는 활용 등이 이러한 노력에 포함, 포함됩니다. 또한 데니시 크라운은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공급되는 콩을 사용하기로 약속하며 공급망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든 돼지 사료용 콩은 삼림 벌채를 하지 않은 공급원에서 조달할 것이며 주로 에프이에프에이씨 인증 또는 알티알에스 인증을 받은 콩을 사용하여 사료 성분의 추적 가능성과 책임감을 보장할 것을 약속합니다. 또한 농장 단위의 지속 가능성도 강화했습니다. 덴마크 왕실 데니시 크라운의 덴마크산 돼지 및 소 공급업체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기후 프로그램인 클리마베엔 케일리마베젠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저배출 관행을 채택하는 농가의 지속 가능성 프리미엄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천오 년 이후 돼지고기 일 킬로그램 당 온실가스 배출량을 삼십 퍼센트 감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니시 크라운, 데니시 크라운은 공장을 통합하고 고부가가치 가공 제품에 집중함으로써 운영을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링스테드, 링스테드와 같은 비효율적인 시설을 폐쇄하고 주요 허브 호르센스, 헤르닝, 베엔, 블란스에 재투자했으며 영국의 재생에너지로 가동되는 일억 파운드 규모의 베이컨 및 갬몬 공장을 신설하여 일자리 창출과 제품 다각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